방언기도에 대해서 여러분 이제 말씀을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언은 고린도전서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방언을 고린도전서 14장 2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래서 방언은 3차원의 언어 구조가 아닙니다. 언어 구조가 아니고 영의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듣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을 지식으로 언어로 풀려하다 보니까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 워드가 아니고 그죠? 글로사 혀로 말한다. 혀가 성령에 말하게 한다. 사도행전 2장에 하바라비라비라비라비라바바바바 하라바바 말한다. 이 혀가 말함으로써 뭡니까? 영에 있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그래서 이제 과학적으로도 그것은 최근에 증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기도할 때 뇌파 CT 촬영해봤더니 뇌를 맨날 방언을 하는 경우는 언어 영역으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직접 설계 연구회 회장 이성엽 교수가 서강대에서 말했던 심포지엄에서 이겁니다. 이게 여러분 2016년도에 나온 자료입니다. 오래됐죠. 예. 그래서 자, 여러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제가 방언을 하면 안식과 상쾌함을 얻는다고 말했죠. 미국에서도 뇌파를 측정해봤더니 수면 내피 EEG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여러 명의 신자가 방언할 때 조사해본 결과 오른쪽 귀 뒤에 있는 측두부 내에서 장파인 알파파와 7에서 12Hz, 즉 안정된 심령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집중 헤르츠가 <clears throat> 전파가 집중적으로 검출된다. 이 파장은 깊은 명상이나 깊은 수면에 빠질 때 나타나는 현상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다시피 방언은 영으로 알아듣는 사람이 알아듣도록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알아듣도록 말한다. 이렇게. 그래서 고린도 3장에 보면 예언을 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며 덕을 세우며 권면하기 위하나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 덕을 자기가 덕이보다 자기 덕을 세우도 오이코도메 자기 자신을 세상 사람에서 하나님 사람으로 재건축하는 언어다 이 말입니다. 재건축 우리가 뭐합니까? 재창조를 하죠. 우리가 말씀의 육신이 되어 오신 주님을 재창조 결연 전에 있어서 새롭게 거듭나다 재창조되다는 말은 재창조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 은혜다 이 말. 그래서 영접하는 자는 믿는 자의 표적이 마가복음 16장에 믿는 자에게 표적이 따르는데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교회의 이제 방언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되고 있는 부분이 많은데 그것은 오해 전에도 말했지만 오해되기 방언이 여러분 분출할 때 우리 몸에 기생하고 있던 영적인 존재들도 카리스 방언이 나가면서 성령 충만이 들어올 때 악한 영의 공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카리스 은혜가 들어올 때 두나미 같은 능력이 들어올 때 뭡니까? 능력으로 말미암아 악한 영이 나가기 때문에 나가면서 그냥 나갑니까? 방해합니다. 의심하고 오해하고 자기가 알고 있는 거짓된 지식들을 동원해서 오해하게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시험 공격이 온다. 기도할 때 공격이 온다 하죠. 그 말이 내가 기도할 때 의심과 두려움을 줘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부르짖어라, 방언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런 것들을 여러분 막아내고 그냥 눌린 상태에서 살아가도록 이렇게 마귀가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나 방언을 하면 할수록 말다 심령은 안정되고 우리가 심령이 불안하잖아요. 심령이 억울하잖아요. 심령이 뭔가 괴롭잖아요. 이 답답한 걸 뭔가 방언으로 풀어주시고 해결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비밀을, 그래서 내가 순종하여 말할 때 뭡니까? 그 속에서 그런 비밀들이 풀어집니다. 그래서 방언을 계속 큰 소리로 부르짖어 나갈 때 뭡니까? 자기는 알지 못하지만 강력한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임하고 은사들이 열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바바 계속했을 때 이번에 우리 성도들 중에 안수받고 또 기도 잠깐 방언시켰는데 비염이 나왔다고 하는 거는 그 속에 연약한 게 조금 있는 질병들은 귀신이 주는 것으로 말미암아 떠나게 돼서 치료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이 이렇게 조사한 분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예, 그래서 속사람이 강건해지라 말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에게는 파장이 있습니다. 쾌락과 음란을 좋아하는 감마파가 있고, 소유를 좋아하는 베타파가 있고, 알파파. 이게 그들은 아직까지 그 사람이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서나 육신에 속한 자다 이라면은 예, 알파파입니다. 근데 알파파에서 뭡니까? 키파로 내려가면서 이게부터 수면파라고 합니다. 세타 이라면 주님을 느끼고 그래서 눈물을 흘리거나 방언을 하면은 성령의 빛이 들어가서 진리의 말씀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델타, 하나님의 영광, 임재, 쓰러짐이 나타난다. 그 때문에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천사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더라. 이렇게 방언을 많이 할 때 천사들이 움직이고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언은 굉장히 유익한데, 예, 우리가 그 유익한 것들을 뺏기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쾌락과 그래서 술, 담배 제가 말했죠. 나의 자아가 강한 것들을 깨뜨리지. 물론 여기서 잘못된 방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 다음에 이야기하고, 예, 그런 걸 뭐라냐면 학습 그냥 혼으로서 이렇게 잘못된 게 있는데 영적으로 거듭난 자들은 항상 받아지는 마음이니까 방언할 때는 나의 소유, 나의 자아가 깨지면서 주님을 더 알게 되고, 마치 크리스토스 키라거든요. 헬라말로. 그리고 세타, 하나님의 빛을 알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고 빛으로 오신 하나님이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불이 붙기 시작하고 여호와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속사람 영이 인식해서 나타나도록 하는 것이 방언의 역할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세상은 온데가 없다. 사도 바울은 내가 누구보다 방언을 많이 하고 지혜에는 장성한 자가 되고 악에는 미련한 자가 되라. 세상 것에 배설물로 버렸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 것은 뭐예요? 영의 말을 많이 했다. 영원한 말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뜻을 깨닫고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예. 자, 그래서 여러분이 <clears throat> 14장 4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 덕을, 자기 마음의 성전을 건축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재건축한다는 말이죠. 자기 옛사람, 쾌락, 음란 소유를 무너뜨리고 세워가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것이 방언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나타낸 것이 방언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장 오해를 많이 주는 것이 여러분 이제 다음 시리즈에 말하겠지만 나는 뭐 1만 마디 방언보다 뭐요? 5마디 말을 해라 이 말은 그런 말이 아니고 여기서 예언이라는 말이 있는데 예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을 대언하는 설교자는 우리말로 해라는 말과 하나는 뭡니까? 예언을 계시적, 예언은 뭐 계시적 언어이기 때문에 계시를 말하려고 할 때는, 계시를 말하고 싶을 때는 방언을 계속 더 많이 해서, 예, 많이 해서 자기가 충분히 영 안에서 인지될 수 있을 때 방언의 통변이나 방언의 통역으로 말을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해 못해서 뭐 성경 침례교라든지 일반 장로교에서 말한다. 피리 부는 것과 거문고 나팔 부는 것 음을 분별하지 못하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 말은 사람들이 싸울 수 있도록, 예, 방언을 한 다음에 충분히 한 다음에 예언적 선포를 하여 회중들이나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 뜻을 알고 싸워갈 수 있도록 해라 이 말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방언의 유익에 대해서 여러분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예, 또 깊이 있는 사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삶에 방언이 주는 유익을 성도가 누리면서, 그러면서 뭡니까? 그리스도 형상이 나타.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뭡니까? 은혜, 카리스가 오면은 뭐한다? 권능을 받고, 권능, 카리스가 합쳐지가 방언을 기도하기를 오로지 힘썼더니 카리스, 저 카리스가 합쳐지면 두나미스, 권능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말씀을 가르치고 능력 있는 삶을 살더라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아시겠죠? 예, 방언의 종류와 그에 대해서 또 다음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